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네 몸의 모든 자녀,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나누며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이 말씀 붙잡고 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리고 이 땅 모든 사람들에게는 어, 두 갈래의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어, 순종하여 축복받는 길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중간 지대는 없습니다. 그렇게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는 이제 앞서 모든 율법을 전한 후에 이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는 반드시 복이 임하며 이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저주를 내리신다. 그렇게 두 갈래의 길을 하나님께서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일 절, 이 절에 보면 이제 모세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율법에 순종하라 그렇게 권면하며 시작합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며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은 온 세계 모든 민족 가운데서 가장 뛰어나게, 가장 으뜸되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자들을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기 위해서 이제부터 이런 복을 임하게 하실 것이다. 이런 복을 반드시 주실 것이다. 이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이 선포되어집니다. 자, 삼 절, 사 절, 오 절, 육 절에 보면 이제 여섯 가지 복이 선포되는데요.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내 몸의 자녀와 토지 소산, 짐승의 새끼, 소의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강주리와 떡 반죽 그릇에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서도 복을 받을 것이라. 뭐 굳이 구분 지어 본다면 여섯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백성들은 이제 언제 어디서나 무슨 일을 해도 하나님은 반드시 복을 내리시겠다. 그렇게 약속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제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언제 어디서나 복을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이 약속을 이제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이제부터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일을 약속하셨는가? 첫 번째는 우리 앞에 모든 적을 다 패하게 하신다. 하나님은 그런 일을 지금부터 하신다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복 주시기 위하여 우리 앞에 모든 적을 패하게 하시고 우리를 괴롭히려고 우리를 패하게 하려고 우리에게 전쟁을 거는 그 모든 적들을 다 도망치게 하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혹 우리가 오늘 하루 두려운 일이 기다리고 있다. 우리를 괴롭히는 일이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어떻게 이 일을 해결해야 될지, 우리를 괴롭히는 그 수많은 영적인 적들과 어떻게 싸워 이길 수 있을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을 괴롭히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그 모든 적들을 다 이기게, 이기게 하시는 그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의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주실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지키는 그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복 주시기 위하여 즉, 들, 즉 우리가 땅에서 우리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은 반드시 내가 복을 줄 거야 그렇게 약속하셨다는 겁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그 창고를 가득 차게 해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지금 무언가 하고 있는 일이 잘 안 된다. 무언가 내가 경영하는 일들이 무언가 어려움에 닥쳤다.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들어보고 내가 순종하지 않는 부분이 무엇인가 돌아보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겠다. 어려움 가운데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 다시 한번 힘을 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보시길 축복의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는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할 것이다 약속하셨습니다. 구 절 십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성민, 즉 여호와의 성민 되게 하신다 라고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성민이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하나님의 거룩이 우리에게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랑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를 때 당신의 이름으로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온 세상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자기 이름으로 불러서 우리가 이 부족한 우리가 이 죄 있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리게 되고 여호와 이름이 우리를 위하여 불리게 되는 것을 보면서 온 민족들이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두려워하게 하신다. 주님께서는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맞는지, 내가 정말 거룩히 함이 이루어졌는지 맞는지 우리 안에 고민이 있다면 문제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로 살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늘도 순종하며 살아가며 여호와의 성민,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를 위하여 불리는 그 놀라운 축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번째는 사람과 모든 가축들을 번성하게 하시는 복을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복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번성하게 하신다 지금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약속하신 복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태의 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람이던 그 사람이 기르던 가축이던 그 태의 문을 열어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여 이 땅에 가득 차게 하신다. 그 복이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잘 지켜서 여러분의 가문이 이 땅에서 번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섯 번째, 하늘의 문을 여시고 때에 따라 비를 내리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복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의 문을 여시고 여러분을 향하여 때에 따라 정확하게 필요한 만큼의 비를 내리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가나안 지역은 때에 따라 내리는 비야말로 그들의 삶의 질과 삶의 풍요로움과 삶의 복을 결정하는 비는 절대적인 조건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방인들은 태양신에게 절하고 나일강에 가서 절하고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전지전능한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때에 따라 반드시 비를 내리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정확한 때에 하나님의 주시는 축복으로 마음껏 풍요로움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십이 절 후반부터 보면 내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은 다른 민족들에게 꾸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른 민족의 뭐 꼬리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끼리 높아지고 낮아지는 의미가 아닙니다. 믿지 않는 자들, 이방 민족들, 지금 가나안 민족들, 이 가나안을 물리치고 이스라엘 주변의 수많은 적들, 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은 절대 꾸지 않는 삶을 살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민족에게 꼴이 되지 않겠다 하나님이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온 민족과 온 열방을 다스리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고 온 세상이 하나님 나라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십삼 절 후반절부터 보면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며 이와 같으리라. 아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이 그래서 축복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예수님을 붙잡고 있는 일이 놀라운 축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지키는 하나님의 섬기는 백성이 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사 여러분 안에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 안에 성령으로 우리를 이끄시고 계십니다. 하나님만 섬기도록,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서 길을 잃지 않도록, 오늘도 하나님만 섬기도록 우리를 이끌고 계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놀라운 축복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말씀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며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듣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오늘도 청종하는, 잘 지키는 하루가 되게 하셔서 이 모든 복이 나를 통하여 가정으로, 자녀에게로, 교회로, 직장으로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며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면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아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고 온 세상을 잘 다스릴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시고 온 세상을 잘 다스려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도 기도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하나님의 복을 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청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오늘도 순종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